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10월 15일인 오늘 오전 7시에 이스라엘이 반격을 멈추지 않는다면 이란이 개입할 것이다라는 기사가 이렇게 나왔고요. 실제로 외국에서도 3시간 전에 이렇게 동일한 기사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여기 Strait of Hormuz라고 해서 호르무즈라는 해협이 있는데 아직까지 이 해협이 막히지 않아 원유 공급에 문제는 없지만 이란의 개입 가능성이 대두가 되면서 불확실성은 높아지고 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지금 같은 상황이 미국의 9.11이나 다름없는 상황인데 과연 이란이 경고한 대로 이스라엘이 반격을 멈출지 의문입니다. 반격을 멈추면 하마스의 승리이고요. 반격을 계속 이어나가면은 이란의 개입을 의미하는 것으로 그렇게 되면 상황은 커지는 것입니다. 그러한 소식이 나오기 전에 이미 금요일날 유가는 단번에 5% 이상 굉장히 강력한 반등을 보여주었습니다. 저의 경우는 코로나 때부터 원유에 투자했지만 2022년도 경기 침체 우려라는 내용이 뉴스에 도배되었을 때 그때도 코로나와 마찬가지로 반대로 원유에 투자를 이어나가고 있는 상태인데요. 투자자이자 분석하는 사람으로서 해야 할 일은 특정한 이슈가 터졌을 때 그 이슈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보다는 분석함으로써 정말 경기 침체 우려가 있는지 깊게 들여다봐야 한다고 봅니다. 제 입장에서는 경기 침체 확률보다는 오히려 스태그플레이션의 확률을 높게 보았고요. 지금의 매크로 지표들을 봤을 때 스태그플레이션으로 가면 갔지 경기 침체 확률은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고 그에 따라서 기관들보다 먼저 원유를 상으로 오랜 기간에 걸쳐서 포지셔닝을 해나갈 수 있었습니다. 원유 펀더멘탈에 있어서 수요는 경기 침체를 가리킬 정도로 나쁘진 않았고 공급은 사우디와 러시아가 줄여나감에 따라서 굉장히 부족해진 상태인데요. 그와 동시에 전쟁이 일어났고 확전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졌으며 일주일간 기간 동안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4% 정도 상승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정황은 과거 전쟁 때의 유가 움직임에 비하면은 세 발의 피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때 3주간 기간 동안에 유가는 무려 38%가 올랐고요. 이라크 전쟁 때는 16주란 기간 동안 유가는 50%가 올랐고 걸프 전쟁의 경우는 10주 동안 93%가 올랐으며 Iranian Revolution은 42%, 그리고 1973년 oil embargo 때는 279%나 올랐습니다. 유가가 90달러에서 100달러 사이에만 장기적으로 머물러 줘도 원유 기업들의 수익은 엄청날 것이고 적극적인 주주 환원 정책에 따라 부채는 줄이고 자사주 매입은 높이고 배당은 늘려줄 것이기 때문에 주가의 흐름도 좋을 것인 만큼 과거 전고점이었던 120달러 이상으로 치솟는 것을 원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과거의 흐름을 봤을 때 오늘날 기준으로의 4% 랠리는 여전히 적으며 확전이 된다고 했을 때 유가가 랠리를 펼칠 가능성은 굉장히 높은 것입니다.
게다가 멤버십분들 상으로 공유드린 자료에는 세력들이 전쟁을 hedging 삼아서 공격적으로 금과 원유를 대상으로 매집을 해나갔다는 자료 또한 공유를 드렸는데요. 거기다 추가로 이에 대해서 리서치 기관에서 집필된 편지 또한 다운받을 수 있도록 공유를 드렸습니다. 이런 것처럼 앞으로 원유에 대한 기관들의 업데이트는 멤버십분들 상으로만 매일 공유 드릴 것이고요. 원유 랠리는 많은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는 랠리이고 성장주 랠리는 모두에게 환호받는 랠리인데 앞으로 어떤 정황이 펼쳐질지 한번 바라보고자 합니다. 그럼 유가를 보았으니 이제 채권을 보겠습니다. 제가 유가를 중점적으로 보는 이유는 채권의 흐름과도 연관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유가가 올라가면은 인플레이션의 재점화는 더 심해지는 것이고요. 인플레이션이라는 매크로 지표가 악화되면은 채권에 대한 수요는 떨어지면서 국채금리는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며칠 전 분석을 했을 때 유가가 가파르게 이렇게 하락한 것에 비해서 국채금리가 크게 하락하지 않았기 때문에 빠른 속도로 유가가 올라오지 못한다면은 국채금리가 그 뒤를 따를 것이라고 분석을 했는데, 빠른 속도로 유가가 이렇게 반등을 함에 따라서 국채금리가 다시 상승을 이어나갈 확률은 높아졌습니다. 게다가 이미 3년, 10년, 30년 채권의 입찰 결과가 안 좋았고요. 그 말인즉슨 채권에 대한 수요가 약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으로 국채금리가 더 높아질 가능성은 충분하며, 채권의 변동성을 의미하는 여기 무브 지표는 폴링 웨지 패턴을 만들면서 하락하다가 이제는 상승을 하려고 움직이고 있는 상태이고요. 머지않아 골든 크로스가 나올 것처럼 보입니다. 여기 제가 보고 있는 무브 지표는 채권의 변동성을 측정하는 지표로 S&P 500과 겹쳐서 보시면은 서로 반대 흐름을 그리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 더 자세히 보기 위해서 이 무브 지표를 이렇게 invert 시켜서 보겠는데요. 보시면 이처럼 S&P 500과 무브 지표는 정말 깊은 상관계를 갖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2023년 3월 달에 SVB 뱅크런 사태가 터지고 난 뒤에 국채금리가 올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나스닥과 S&P 500이 랠리를 펼쳐준 이유는 여기 무브의 지표 또한 마찬가지로 invert된 지표에서는 상승이지만 실제로는 하락을 하였기 때문입니다. 즉 채권의 변동성을 의미하는 무브 지표에 의해서 S&P 500의 주가 흐름이 영향을 받는다고 봐야 할 것이며, 이러한 지표를 다시 원래대로 돌려놓는다면은 무브 지표는 테크니컬 관점에서 바라봤을 때 이렇게 폴링 웨지 패턴에 잡힌 뒤에 이렇게 breakout을 하면서 상방으로 방향을 잡았고요. 이게 이어진다면 머지않아 여기 초록색과 빨간색인 골든 크로스를 의미하게 되는 것이고, 골든 크로스가 됨에 따라서 더 상향으로 흐름이 잡힌다면은 그것은 반대로 여기 주황색 지표인 S&P 500을 대상으로는 하방 압력을 가하는 것이므로 조심해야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테슬라에 대한 업데이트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technical한 분석인데요. 지금 테슬라는 이렇게 symmetrical triangle의 패턴이 잡힌 상태로 여기서 어떤 방향으로 가느냐에 따라서 방향이 잡힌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테슬라 대상으로 머지않아 또 수량을 늘릴 수 있는 큰 기회가 올 것이라고 분석을 해왔는데요. 만약 여기서 추가로 테슬라의 주가가 하락함에 따라서 이렇게 아래로 가는 방향이 잡히게 된다면은 테슬라는 218달러 부근까지 갭을 채우러 내려갈 수 있게 됩니다. True Strength Index의 경우는 아래로 내려가려고 하고 있고요. RSI 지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는 방향은 계속되고 있는 상태로 좋은 그림은 아닙니다. 여기에다가 CDX High Yield Index의 지표인 HYG 차트를 이렇게 겹쳐서 보시면은 HYG와 테슬라는 같은 방향으로 움직임을 그려왔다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여기서 문제는 HYG가 테슬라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symmetrical triangle 패턴을 오랜 기간에 걸쳐서 먼저 그렸고요. 이제 방향이 아래로 잡혔다는 것입니다. 이미 여기 있는 이 갭은 채워졌고요. 아래로 방향이 잡혔기 때문에 HYG 지표는 아래로 내려갈 확률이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게다가 또 HYG의 움직임은 매크로 지표의 결과에 따라서 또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아래로 내려가도 이상할 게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테슬라가 방향을 아래로 잡으면서 내려갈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머지않아 엄청난 기회가 또 찾아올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당연히 그런 기회가 찾아온다면 저는 저희 멤버십 분들께 바로 inform을 드리겠습니다. 게다가 valuation 관점에서도 이상할 건 없습니다. 테슬라의 지금 현재 price OCF를 보시면은 55배를 받고 있는 상태로 테슬라의 연평균 영업현금흐름 성장률인 26.86% 대비해서 높게 평가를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즉 지금 55배는 고평가라는 것이죠. 그리고 테슬라는 프리미엄을 받으면서 약 40배 거래가 되어 왔는데 이러한 price OCF 40배보다 지금 55배는 더 고평가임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프리미엄을 고려했을 때 테슬라가 저평가가 되려면은 187달러까지 내려와야 저평가가 되는 셈입니다. 하지만 주가라는 것이 거시경제 지표라던가 그 외 많은 이해관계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이기 때문에 꼭 저평가까지 간다는 보장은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매일 거시경제나 원유의 상태를 파악하면서 valuation을 가늠해 보고 있습니다. 그러한 부분들은 저희 멤버십 분들께 꾸준히 현재 진행형으로 선행 분석해서 공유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럼 다음에 또 다른 분석 강의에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